아, 제발. 아, 제발.
삼각형 끝에.
아, 제발.
나이스.
아, 너무 좋다.
나이스.
아니, 저걸 할 건데 왜 머리 왜 한 거야?
저거 진짜 따뜻하고 요새 정말 많이들 저거 하더라고요.
오, 방이 있었구나.
집이 알차다.
취미로 하는 것들이 모아져 있는 곳이에요.
아, 재밌게 산다.
처음이 TUMBLER를 모으는 거였어요. 해외에 갈 때마다 그냥 기념품으로 사서 모으다가
엄청 많네.
그 다음 꽂힌 게 포켓볼인데 또 혼자 하는 재미가 없더라고요. 또 피아노를 막 연습을 하다가 그림 같은 경우에는 한 번 그려본 걸로 만족이 되네?
잘 그렸다.
어떻게 보면 저를 알아가는 과정인 것 같기도 해요.
외출용 TUMBLER 고르는 게 너무.
근데 뭔가 입은 옷이랑 좀 맞추는 그런 게 있어요.
TUMBLER를 잘 쓰다 보니까 한 300개 되지 않을까요? 제가 주변 친구들한테 물 전도사라고 불릴 정도로 완전 물을 맹신하는 편이거든요. 하루에 적어도 2리터 이상은 마시려고 해요. 물에서만큼은 정말 단호한 편이에요.
이거 언젠가 한번 나눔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나한테 나눠, 나한테. 힙한 걸로.
자, 헤이. 뭉치 엄마 갔다 올게.
줄 이어폰이에요?
네. 아니, 제가 쓰던 이어폰들이 다 고장이 나가지고 지금. 네. 끌리는 대로 해도 괜찮으니까.
지하철 타세요?
네, 지하철 자주 타고 다녀요.
저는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해요. 그러니까 운전할 때는 다른 거를 못 하고 운전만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지하철을 타거나 버스를 타면
셔츠를 볼 수 있다는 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.
아이고.
쇼폼 때문에 운전을 포기했어.
근데 많이 알아보시지 않나?
그니까.
타면은?
근데 지하철 타면은 생각보다
맞아.
맞아.
다른 분들도
맞아.
맞아, 맞아.
다 핸드폰 보고 계셔가지고.
맞아, 맞아, 맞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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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철을 타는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.
네. 네.
생각보다 타인한테 관심이 없죠.
맞아, 맞아, 맞아.
관심이 없어.
맞아.
진짜.
맞아, 맞아, 맞아.
네.
신기하게 다들 쇼츠 보고 있던데요. <laughs>
그래, 버스도 그래.
나는 그래서 저게 타면 항상 남의 숏폼이 궁금해.
아!
이게 어디야?
헬스장?
안녕하세요.
제가 간 곳은 클라이밍장이고요.
우와.
와, 대박이다.
우와.
이거 진짜 재밌어요.
재밌긴 해.
해보셔야 돼요.
제가 요즘에 한창 빠져있는 취미 활동 하는 곳입니다. 저는 사실 요즘에 클라이밍에 너무 빠져있다 보니까 일주일에 두세 번 하고 한 번 가면 한 5시간 정도씩.
어우. 5시간?
와,
아,
맞아요.
5시간 대박이다.
그래요? 이건 얼마나 됐어요?
본격적으로 이제 딱 꽂히기 시작한 건 한 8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
오.
아우.
<laughs>
멋있다, 이렇게 꽂혀있는 거. 야.
오.
그래서 풀업을 그렇게 잘하는구나.
원래 그 풀업 바도 클라이밍 때문에 설치하게 됐어요. 네.
어. 아, 저거 폼.
아우, 제일 아파, 저기. 아우.
보기만 해도 아파, 저거.
STRETCHING을 꼭 해줘야 돼요. 이게 순간적으로 폭발적인 힘을 내는 운동이다 보니까.
다치면 안 되니까.
STRETCHING 다 했어?
했어. 저한테 CLIMBING을 이제 소개를 시켜준 친구들. 네, 네.
문제 두 개 풀었는데 진짜.
샌드위치.
너도 있지.
너도 있지 먹었어.
알았어.
아. 초크, 액초 발라야지.
저기 마찰력이 되게 세겠구나.
네, 신발이 약간 갈고리처럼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가 이렇게 뾰족하고 발가락이 약간 모여야지 그 압력으로 더 세게 밟을 수 있어가지고 한 사이즈, 두 사이즈 이렇게 작게 신어야 해요.
걸리게.
네.
아, 요즘에 저 액체로 나오네.
네, 액체도 있고 가루도 있고 손에 땀이 나면 미끄러우니까 네, 계속 건조하게.
너 먼저 해. 나 일단 터치만 해보고 올게.
아, 같이 안 하고 한 명씩 하는 거야?
네, 뒤에서 봐주고.
와, 높다.
제가 하는 CLIMBING 종목은 bouldering이라는 종목이고요. 그 스타트 홀드에서 두 손을 모으고 시작해서 top hold에 두 손을 모으면 이제 완등이라고 말을 하는데요. 그 스타트 홀드에서 top hold까지 같은 색 돌만 잡고 밟고 올라갈 수 있어요.
그렇지, 그렇지.
Route finding이라고 내가 가야 되는 루트를 잘 보고 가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몸도 많이 쓰지만 머리도 되게 잘 써야 돼서 되게 재미있는 운동이에요.
똑똑하면 유리하긴 해요.
좀 창의적이에요. 흰색만 잡아야 되고 흰색만 밟아야 되고.
딴 색 밟으면 반칙이야?
네.
기울어져 있잖아.
네,
이게 말이 안 되네.
와, 이렇게 기울어졌는데 지금. 와, 저길 간다고?
뭐야?
손만 뻗으면 돼. 오, 나이스.
알았어, 나왔어.
야, 여기 완전 짱짱하게 이렇게.
그럼. 그리고 악력도 엄청 좋을 거야.
아니, 근데 절로 가는 걸 알아도.
오, 약간 톰 크루즈 같다.
나이스.
그리고 다들 이제 잡는 돌이 되게 잘 잡힐 줄 아는데 잘 안 잡히게 설계를 해놓은.
미끄러워?
나이스.
와, 팔이 진짜 길다.
그러네.
여기를 잡으면 오케이. 아, 그렇게 하면 끝이라고.
제가 이제 흰색이 초급반, 뭐 중급반 이런 게 있는 거예요?
네, 테이프 색 따라서 이제 난이도가 다 있어요. 뭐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식인 데도 있고 암장마다 다 테이프 색깔이 달라요. 네, 원정도 많이 다녀요. 이제 곳곳으로.
이 암장 웬만한 거 다 한 사람이 이제 원정을 가는구나.
다 안 해도 근데 원정을 가는 게 세팅하는 사람 스타일 따라서 문제 스타일이 달라요.
진짜 방탈출이.
방탈출.
네, 네, 네.
오, 됐다. 나이스.
오, 와.
와, 멋있다. 짜릿하겠다, 짜릿하겠어.
아, 마음 편하다. 이제 집에 가도 될 것 같아. 아, 이제 집에 가도 될 것 같아.
오, 나이스.
이야, 날라다니네.
오, 나이스.
스파이더맨. 악력이 센가 보다.
오.
흑.
오.
이두보다 전완근이 두꺼운 사람들이 많고 여기다가 고구마를 키운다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.
고구마만큼 커지나 보다.
나이스. 나이스.
뭐지? 나는 왜 안 돼?
점점 펌핑되는 것 같아. 근육이.
못 깼던 거 없어?
못 깼던 거?
어.
저기가
New 세팅이지.
New 세팅이니까 저기 가볼까?
그래?
일주일마다 그 세팅이 바뀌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.
바뀌어.
네, 네, 네.
아우.
CLIMBING 장갑에 제일 먼저 배운 게 낙법이어가지고.
아, 진짜?
나 오늘 이거 성공할 때까지 집에 안 가야겠다.
무서워.
가자, 가자.
파랑월드.
봤지? 나 부드럽게 스윙, 스윙 알지?
아, 좀만 가면 되겠다.
몸이 좀 더 넘어가야 돼. 부드럽게.
아, 제발. 아, 제발.
삼각형 끝에.
아, 제발.
나이스.
아, 너무 좋다.
왼손.
와, 무섭겠다.
아, 무서워.
무섭지. 아유.
제가 또 높잖아.
나이스.
됐다.
와.
와, 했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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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깨고 싶은데 깨고 싶은데 나는 못 깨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오늘 몇 번 시도한 끝에 그걸 깼잖아요. 너무 좋은 거예요. 아, climbing이 좋은 점이 진짜 이렇게 좋은 기분을 하루에 10번을 느낄 수 있는 거잖아요. 10번, 20번. 이게 진짜 중독이 안 되고 못 배겨요.
climbing이 성취감이 너무 많이 들고 자존감 올라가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작은 성공을 많이 경험을 하라고 하잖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이제 한 문제 한 문제 풀 때마다 다 성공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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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니까 되게 자존감도 올라가고 저도 climbing 하고 나서 성격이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.
어떻게 해야 깰 수 있지? 어떻게 해야 깰 수 있지? 계속 생각하고 물어보고. 근데 그것마저 저는 재밌어요. 좋아했다가 또 슬퍼했다가 이런 내가 너무 재밌다. 아, 배부르다.
밥이 필요가 없어요, 역시.
아, 너무 좋네.
배가 부르다고 뭐 먹는 거.
클라이머들은 이제 홀드를 이렇게 만지면서 아, 이 홀드 맛있다 이렇게 하거든요.
오.